아빠, 벌써 봄이네. 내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생이 되었어. 올해 이월 고등학교 졸업식 때 친구들이 아빠와 같이 사진 찍는 모습을 보는데 아빠 생각이 나더라. 고마워 아빠. 아빠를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고 아빠를 존경하는 사람으로 기억되게 해주어서. 따뜻한 봄에 아빠와 함께 활짝 피어날 테니 날 꼭 지켜봐줘. 꽃이 많이 핀 날 아빠의 빛나는 봄 햇살 같은 내가 꼭 소시처럼 찾아갈게. 잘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잘 해낼 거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. 항상 꼭 지켜보고 꼭 응원해줘. 아빠가 내게 아주 커다란 힘이라는 거 꼭 알았으면 좋겠어. 아빠, 사랑해요, 아빠. 아빠의 막내딸 김혜봄 드림.